아, 잘생겼단 말이지. 아! 아니, 나 말고 크레모아. 안녕하세요, 조과장입니다. 오늘은 한 손에 쏙 잡히고 가볍고 송풍, 흡입, 그리고 랜턴 기능까지 한 가지 더 미친 성능의 바람세기를 탑재를 시킨 바로 크레모아 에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슬슬 캠핑 시즌이죠. 이건 출시하자마자 품절 대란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어 구매하기가 참 어려웠는데 크레모아 에어 바람소리부터 한번 듣고 시작을 해보시죠. 바람소리마저 고급지네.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송풍기와는 다른 생김새로 배터리 장착 없이 내장형 배터리로 최대 열 시간이 사용한 이 컴팩트한 사이즈임에도 최대 풍속 이십 미터 퍼 세크의 미친 바람 세기를 쏴주고, 충전 타입은 C타입으로 언제 어디서나 구할 수 있는 충전 포트로 되어 있고요. 참 이 제품 성능도 성능이지만 구성품을 알면 알수록 알차다고 느낀 게 따로 보관할 수 있게 이 파우치가 하나가 포함되어 있어 관리도 편리한데 캠핑, 낚시, 등산, 그리고 가정에서도 활용할 수 있게 무려 여덟 가지의 송풍, 흡입, 노즐을 포함시켜 활용성을 높였고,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해봤습니다. 캠핑 자충 매트에 매번 바람을 넣을 때 직접 입으로 불어 바람을 넣었는데 아, 머리가 핑 돌더라고요. 이제는 이 송풍기로 매트에 바람을 넣어 정말 정말 빠르고 빵빵하게 공기를 넣어주고, 반대로 캠핑 장비 뒷정리를 하면서 자충 매트에 바람을 뺄 때 위로 올라와서 누르고 쥐어짜고 했었는데 노즐을 위에다 다시 끼워 힘 하나 안 들고 빠르게 바람을 빼니 정말 정말 시간이 절약이 됐고 편리했습니다. 가정에서의 활용도는 당연히 손이 닿지 않는 곳 창틀에 먼지를 불어 청소를 할 수 있었고, 화장실에 매번 물기를 닦아줄 수가 없어 물때가 생기는데 이거로 순식간에 물기를 제거해 쾌적하게 만들어줄 수 있었고요. 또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볼까 하다가 마침 비가 올 때 사이드미러에 빗물을 불어내 안전운전을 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매번 세차를 할 수 없으니 세차 대용으로 차에 먼지를 불어내 차 청소도 할 수 있었고요. 또 산책이나 등산을 하고 신발이나 바지에 묻은 흙이나 신발에 낀 진흙들을 시원하게 불어 집에 들어올 때 와이프한테 혼나지 않아 그게 제일 좋았어요. 또 이거 재미난 부분 한 가지를 발견을 했는데, 크레모아 하면 랜턴이죠. 송풍구 옆에 랜턴을 추가시켜 랜턴의 빛이 약 이백육십 루멘이라고 표기가 돼 있는데 그냥 이백육십 루멘이라면 얼마나 밝은지 감이 안 잡혀 제가 불빛 하나 없는 곳 가서 직접 켜봤는데요. 약 한 팔 미터 정도 앞에 있는 사람을 비춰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런 랜턴을 이용해 야간 등반을 마치고 랜턴을 켜 먼지를 털어낼 수도 있었고, 불빛이 없는 곳에도 이렇게 밝은 빛을 비춰 시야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직접 사용 외에도 네 가지의 송풍용 노즐로 틈새 청소 노즐, 브러쉬 노즐, 풀무용 노즐, 이건 쉽게 말해 화로에 불 지필 때 쓰는 노즐이라 보시면 되고, 건조용 노즐, 또 흡입용 노즐로 에어펌프용 네 가지 노즐로 사용을 하면 그냥 이 제품 하나면 끝이에요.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품 생김새와 스펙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. 크레모아 에어는 밑부분이 고무 재질로 판판하게 돼 있어 웬만한 곳에 세워놨을 때 미끄럽지 않아 안정적으로 세워놓을 수 있었고요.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C타입의 충전 타입과 제품의 뒤쪽에 점점점 세 개의 작은 엘이디 창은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, 다이슨 뺨치는 모터 소음으로 바람을 만드니까 이 얼마나 센지 궁금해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. 크레모아 에어는 일 단일 때 육 미터 per sec, 이 단일 때 십삼 미터 per sec, 삼 단일 때 최대 이십 미터의 미쳐버린 바람세기가 나왔고요. 랜턴의 루멘은 일 단일 때 육십 루멘, 이 단일 때 백육십 루멘, 삼 단일 때 최대 이백육십 루멘으로 이렇게 눈뽕을 맞으면 앞이 안 보일 정도의 불빛으로 시야 확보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여기 내장된 배터리의 용량은 만 사천칠백 밀리암페어로 휴대폰 배터리가 없을 때 충전을 시키는 파워 뱅크 기능까지 있어 비상 상황 시 스마트폰을 충전을 시켜 이 와이프와 연락을 계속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설명서를 보면 여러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것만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은 주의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계속 다이슨 드라이기 모터 소리 같다고 계속 언급을 했는데 이거를 헤어 드라이기라고 생각하시고 머리 말리시는 일은 절대 없으시겠죠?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. 이쪽 흡입구에 머리카락이 빨려 들어가 이 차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. 또 청소를 하신다고 흡입구에 이물질을 흡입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모터에 손상을 입으니 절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제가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낀 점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. 첫 번째로 에어를 켰을 때 일 단, 이 단, 삼 단 엘이디 표시가 없어 이게 몇 단에 놓고 쓰이는지 확인할 수가 없었고, 두 번째로는 충전 단자 구성품이 C타입 한 가지로만 구성이 돼 있어 저 같은 아이폰 유저들은 필요시 충전 단자를 별매로 구매를 해 사용을 했어야 했고요. 아무튼 오늘 크레모아 에어를 함께 만나봤는데 이렇게 알찬 구성품으로 출시가 되어 이거 하나면 아웃도어 활동의 깔끔한 시작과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